이십오 페이지 십삼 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머릿속에서 이게 있는 상태에서 이걸 풀어야 되는 거지, 느낌적으로 왠지 그런 것 같으면 O하고 아닌 것 같으면 X하고 이런 식이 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순환소수 여기 있죠? 맞지?
네.
그래서 내가 다 적어놓고 해도 되고, 아니면 머릿속에서만 이거를 내가 그릴 수 있으면은 머릿속에서 말이야. 그러면 찾을 수 있어. 자, 순환소수는 전부 유리수 맞아? 맞네, 그치? 응. 다음에 모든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이다. 무한소수 여기 와봐. 무한소수 여기 있잖아.
음.
맞지? 근데 순환소수야? 아닌 것도 있네, 여기. 이해되겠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 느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음에 모든 무한소수는 뭐뭐뭐 꼴로 나타낼. 쌤 저한테 이런 거 안 알려주셨잖아요. 아니, 알려줬어. 안 적을 뿐이야. 왜? 너무 복잡해 보이니까. 저게 사실 무슨 말이야? 분수꼴이란 뜻이야, 그냥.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숫자를 뭐라고 해?
음.
유리수라고 하죠. 맞습니까? 그러면 저거는 사실 뭐랑 같은 말이야? 모든 무한소수가 유리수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같은 거라고.
음.
이해되겠어? 진짜 저 꼴로 나타내라는 게 아니라고. 의미하는 게 뭔지를 봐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다시 무한소수로 와서 전부 다 유리수야? 아니잖아. 얘는 유리수고 얘는 유리수가 아니잖아. 지금 입장에서는.
네.
삼 학년 걸로 봤을 땐 무리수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지만 지금은 없으니까. 됐죠? 그래서 틀린 겁니다, 얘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기약분수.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기약분수는 무슨 말이야?
순환소.
순환소수란 얘기죠.
네.
일단 첫 번째, 기약분수라는 말 자체가 이미 유리, 유리수란 얘기죠.
네.
맞잖아. 그럼 유리수 중에 유한소수가 아닌 애들 뭐야?
음.
무한소수지.
네.
무한소수인 거잖아. 이해되겠어? 근데 그 무한소수 두 개 중에 기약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니까 뭐가 되는 거야? 순환소수가 되겠죠.
네.
여기까지 되겠어? 그래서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는 말이죠. 다음에 모든 유한소수, 유한소수네, 유한소수. 유한소수는 분모가 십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습니까?
네.
왜 가능합니까?
분모에
분모에 이랑 오밖에 없기 때문이죠.
네.
맞아? 그래서 이만 있으면 오 곱해주면 되고, 오만 있으면 이 곱해주면 되고, 이, 오 다 있으면 어차피 십의 거듭제곱이고. 그러면 모든 순환소수는 분모가 십이 거듭, 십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
아니요.
나타낼 수 있어?
순환소수.
나타낼 수 있나? 어?
아니요.
순환소수? 십의 거듭제곱이 안 되죠? 맞지? 왜? 삼 이런 게 끼어있단 말이야. 이해되겠어? 어, 십의 거듭제곱이 안 되잖아. 그래서 어쨌든 얘는 유한소수는 십의 거듭제곱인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됐죠?
네.
음.